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된 것이라, 헛것이라. 하나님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경건한 삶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어, 크리스찬에게 경건한 삶은 영적 생활에 굉장히 유익을 주는 것 같습니다. 어, 경건한 삶이 사라지지 않으면 어, 우리가 세상에 어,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똑같이 말하고 행동하고 그럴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다 보면 세상으로부터 오염되는 것 같아요. 세상에서 전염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저러면 안 되는데 라는 모습이 우리에게 쉽게 들어와 버리는 것 같아요. 어, 저런 모습은 아닌데 라고 하는 모습을 어, 차단하는 삶, 어, 그게 경건한 삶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경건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 연약한 사람들을 사랑으로 돌보는 것, 그리고 세속에 물들지 않는 삶. 세속에 물들지 않는 삶, 세속은 뭘까요, 여러분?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음, 일단 눈에 딱 띄게 쉽게는 창세기 육 장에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한 그런 삶, 쾌락을 뭘 좋아하는 걸 누리는 것보다도 도가 지나친 비정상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삶. 어, 저는 그게 어, 세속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창세기 십일 장에 어, 물질을 추구하는데 비정상적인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어, 부를 축적하려고 하는 삶, 태도, 이제 이런 형태들 또 이런 삶이 세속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뭐가 좀 뿌리가 들어있냐면 어, 창세기 삼 장에 나 중심에 내가 내 마음대로 앞뒤 상하 좌우 안 보고 그냥 내 마음대로 내 편리대로 내 유익대로 좀 어떤 면에서는 내 소견대로 아무렇게나 이게 저변에 깔려있는 거죠. 결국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색깔이 세속적이라고 개인적으로 봅니다. 그게 이제 세상에 쭉 펼쳐져 있거든요. 그 펼쳐진 것들을 그대로 내게 담으면 안 된다는 거죠. 물들면 안 된다는 거죠. 오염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지 않는 삶. 어, 그러는 부분들 가운데 또 위에 언급되는 부분들인데 누구든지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나 경건해요. 나 거룩해요. 라고 말을 하는데 남에 대해서 함부로 말을 하거나 함부로 험담을 하거나 또 행동으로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들을 쉽게 쉽게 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경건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연약한 자들을 돌보는데 어떻게 하면 이 일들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 세속이라면 영적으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또 포인트 되는 부분은 뭘까요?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이 연약함, 세속에 물들어 있는 연약함, 병들어 있는 연약함, 이 모든 문제 때문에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담당하셨어요. 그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는 겁니다. 그 그리스도로 충만. 누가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가운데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렇게 말씀하는데 복음서 중에 하나인 누가복음이죠. 거기 뭘 언급합니다? 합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어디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까? 그리스도 안으로. 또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충만하게 임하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 속으로 들어가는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을 딱 이렇게 짜면 한 방울에 물이 나오는데, 피가 나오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리스도, 예수님 딱 한 단어 나옵니다. 이걸 다시 쭉 펼쳐놓으면 성경 육십육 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를 돌아보고 나를 치유하고 힘을 얻는 축복 누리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말씀의 은혜만 돼도 일정 부분 회복되는 축복이 있어요. 그 말씀이 강하게 내게 은혜로 부딪히면요, 나도 모르게 자동 치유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세속에 물들어 있는 삶이 너무 찌들어 있으면요, 이걸 벗겨내는, 뜯어내는 이 작업이 필요합니다. 마치 이게 너무 진하게 물들어 있는 경우면 양파 껍질과 같죠. 벗겨도 또 나오고 벗겨도 또 나오고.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내가 양파 껍질처럼 계속 뭔가를 덮어져 있다면 그 속에 있는 것까지 나올 때까지 계속 벗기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계속 벗기는 작업. 말씀으로, 은혜로 벗기는 작업들. 그러면서 그 말씀 붙잡고 우리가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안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강하게 임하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이게 확 치유되는 축복이 임하기도 해요. 이 순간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시간이 단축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오늘 본문 말씀처럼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들을, 연약한 자를 사랑할 수 있을 만큼 내 입술, 내 행동 조절되고 절제될 수 있는 상태가 될 만큼 경건한 삶 살 수 있을까요? 이제 그걸 여러분들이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내 영적 생활이죠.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영적 생활, 영적 시스템, 이게 구축되는 겁니다. 저는 가장 첫 번째는 치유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복음으로 나를 치유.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이 내가 인생의 문제 가운데 치유받을 주제가 뭔가, 그것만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면 사람들 갈등 속에 내가 갈등하는 요소가 다른 사람이 나에게 힘들게 하는 경우는 그 사람의 문제니까 내가 치유받을 필요는 없죠. 근데 그 문제가 내가 원인이 있는 경우라면, 이게 발견된다면, 그럼 내가 바뀌어지면 문제가 사라질 수 있거든요. 내가 바뀌어지면. 만약 상대방의 문제라면요, 어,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 그 사람 바꿔주신지, 하나님께서 그 사람 정리해 주시든지 해 주시라고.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렇게 제가 한 번씩 표현하잖아요. 영적 파이프라인. 뭐 파이프가 눈에 보입니까? 영적인 게. 말하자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흐르는 이 관계성 속에 영적 파이프라인이라고 제가 표현하는데요. 그 파이프라인이 세상의 때로 찌들지 않도록, 채워지지 않도록 늘 떼내고요. 이미 들어와 있는 거 있다면요, 나를 돌아보면서 치유하고요. 내 능력으로 안 되니까요. 말씀과 기도로, 말씀 보면서요, 은혜 받고요. 말씀 보면서 뭔가 다 깨달음이 오면요, 희한합니다. 그때 한 벌 더 떨어집니다. 그때 한 벌 벗겨집니다. 또 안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단단하게 고정된 게 있거든요. 내 힘으로 안 되거든요. 그때 기도로 하나님 이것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한번 치료해 주세요. 해서 뭡니까? 이게 치료받는. 그러면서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축복들, 힘들을 계속 받을 수 있는 영적 선순환의 시스템, 이게 필요합니다. 뭘 붙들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살아가는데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고 원하시는데, 하나님이 내 인생에 여러 가지 문제 속에, 갈등 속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 들어있는데 하나님 뭡니까? 이거 왜 허락하셨습니까? 질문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기도하는 축복 누리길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 일들이 이루어가는데 우리에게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 힘이 필요합니다. 힘을 한 단어로 뭐라 합니까? 성령 충만함이라 그럽니다. 우리가 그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그 힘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성령 충만은 어떻게 옵니까? 기도로 옵니다. 하나님 나에게 기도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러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여러분들이 어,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의 파이프라인이 건강해지는 축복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그게 건강해졌을 때 일단 뭡니까? 내 마음에 성령의 열매가, 온유함이, 뭐가 또 뭐가 있습니까? 사랑이, 절제가, 내 말이 절제가, 내 생각이 절제가, 내 행동이 절제가. 그런 뭡니까? 많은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품을 수 있는 그런 그릇들이 준비되어지는 여러분의 그 축복 누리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경건한 삶, 뭐 연장되는 삶이죠. 거룩한 삶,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한 삶, 오늘도 회복되고 또 사라지고 누리는 그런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어떻게 나의 것들을 찾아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들어오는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차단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축복들이 계속 나에게 누려질 수 있도록, 그러면 그게 누려지면서요, 그걸 또 흘러보내야 됩니다. 연약한 자들에게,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또 주변에 있는 성도들에게, 또 어르신들에게 이게 흘러갈 수 있도록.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합니다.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더 이상 세상, 세상의 것들이 나에게 들어오지 않도록 창세기 삼 장 나 중심, 육 장 쾌락 중심, 십일 장 비정상적인 물질관, 이런 부분들이 복합돼서 일어나고 있는 버무려져 있는 세상, 세속, 이게 내게 들어오지 않도록 내가 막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요, 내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건강해질 수 있도록, 영적인 상태가 건강해질 수 있도록 병든 부분들이 있다면 치유가 필요하고요. 또 고장난 부분이 있다면 수리가 필요하고요. 그러면서 위로부터 공급된 하나님의 힘 받을 수 있는 영적 시스템 구축하는 축복 누리고 원합니다. 다른 걸로 안 됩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내게 임하시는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뭡니까? 거룩해지는 그 축복. 그래 뭡니까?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는 상태. 내 말이, 내 생각이, 내 삶이, 내 행동이 절제되고 조절될 수 있는 상태. 여러분, 하나님께 붙들림 받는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성령께 붙들림 받는 축복 누리길 축복합니다. 그걸 저와 여러분이 삶으로까지 나타내야 돼. 서로 사랑하라. 고아와 과부는 얼마나 절망 가운데 신음하는 사람들입니까? 힘든 부분이 많겠습니까? 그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으로 흘러들어가서 나뿐만 아니라 세상도 정화되고 세상도 복음으로 복음화되는 거죠. 복음의 빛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정화되어지는.
이러한 경건한 삶을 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고 세속에 찌들어 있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의 인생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이 문제에서 저희들을 해방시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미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는데 어, 체질적으로 하나님 저희들에게 묻어 들어와 있는 세속적인 거 있습니다. 이미 들어와 있는 것 주님 빼내주시고 더 이상 세속적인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경건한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말씀하시는데 말씀에 은혜 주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기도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 보좌로부터 공급된 힘을 공급하여 주셔서 연약하고 고장난 부분들을 치유하시고 수리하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거룩하고 경건한 자로 회복시켜 주시사 하나님, 병들어 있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빠져있는 세상을 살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음으로 하나님 회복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복음으로 세상을 살리는 하루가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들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좌에서 저희들에게 오력으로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